칸두라스 대륙 남쪽 쌍둥이 바다에는 스코보스 제도가 있습니다. 이곳에는 열대 정글에 사는 아스카리 부족, 다른 말로 아마존이 독자적인 문명을 구축하고 살고 있었는데요. 아마존은 대륙에 사는 인간들과 달리 자카룸의 교리를 믿지 않고 질서와 균형을 중시하는 네팔렘의 다신교를 믿었습니다. 이들의 독특한 점은 남자들이 상업과 농업을 담당하고 오직 여자들만 전사로 키운다는 점이었는데요. 여성이 지닌 유연함과 민첩함이 이들이 살고 있는 정글에서의 전투에 더 적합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들 중 일부는 스코버스 제도를 떠나 칸두라스 대륙에 정착했는데 트리스트럼과 아라녹 사막 사이의 땅에 자신들의 터전을 만들고 스스로를 보이지 않는 눈의 제단이라 칭하며 자신들의 고유한 전투 방식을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훗날 이들은 로그라고 불리게 됩니다. 한편 작은 농촌 마을 트리스트럼은 제라드 케인이 죽고 몇 세대가 흐르는 동안 호라드림이나 악마에 대해 잊은 채 평화로운 삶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자카룸 교단의 라자루스라는 대주교가 교단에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동부제국 일대를 지배하는 레오릭 왕을 칸두라스의 군주로 만들자는 것이었죠. 자카룸 교단의 교인이었던 레오릭은 이를 흔쾌히 수락하였고 트리스트럼에 있던 호라드림 수도원을 자카룸 성당으로 바꾼 뒤 자신의 왕궁을 짓고 칸두라스를 다스리기 시작합니다. 칸두라스의 주민들은 침략자나 다름없던 레오릭 왕을 싫어했지만 그의 강인하고 성실한 모습을 알게 되고 점점 그를 존경하게 됩니다. 레오릭은 현명하고 자비로운 성군으로 군림했지만 언제부턴가 서서히 미쳐가기 시작했습니다. 칸두라스 수도원의 지하에는 디아블로를 봉인한 영혼석이 있었고 오랜 세월이 흐르면서 서서히 봉인이 풀리고 있었습니다. 영혼석에 담겨있던 디아블로의 사악한 영혼이 세상으로 흘러나왔고 라자루스의 악몽 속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악몽 속에 들어간 디아블로는 라자루스를 지하 미로로 유인할 수 있었고 디아블로의 영혼석이 있는 곳으로 라자루스를 유인합니다. 영혼석을 발견한 라자루스는 영혼석을 땅에 던졌고 영혼석이 부서지며 디아블로의 봉인이 풀려버렸죠. 오랜 세월 영혼석에 봉인된 채 약해지고 있었던 디아블로는 적당한 육체를 물색하던 중 레오릭 왕을 발견했고 그를 숙주로 삼으려고 그의 영혼에 마술을 뻗쳤습니다. 하지만 레오릭 왕의 영혼은 너무나 강력했기 때문에 디아블로는 그의 영혼을 완전히 지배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영향으로 레오릭은 점점 미쳐가고 있었고 대신 조금 더 쉽게 굴복시킬 수 있을 만한 영혼을 다시 찾았습니다. 레오릭 왕의 막내 아들 알브레이트 왕자였죠.
라자루스 대주교는 레오릭 왕에게 갑작스레 서부 원정을 가야 한다고 간언을 고했고, 미쳐버린 레오릭 왕이 첫째 아들 아이단 왕자와 경비대장 라크다난을 이끌고 출정한 사이 알브레히트 왕자를 트리스트럼 대성당의 카타콤 깊숙한 곳으로 끌고 갔습니다. 라자루스는 알브레히트 왕자의 이마에 디아블로의 부서진 영혼석을 박아넣었고, 디아블로는 알브레히트 왕자의 몸에서 부활하게 됩니다. 이후 레오릭 왕은 디아블로의 지배에서 벗어나는 데 성공했지만 공포의 군주 디아블로의 사악한 영혼과 오랫동안 싸운 탓에 그의 영혼은 갈기갈기 찢어져 버렸고, 둘째 아들 알브레히트 왕자가 사라졌다는 소식까지 전해지자 더더욱 광기에 사로잡혀 결국 완전히 미쳐버리게 됩니다. 레오릭 왕은 알브레히트의 실종을 칸두라스 주민들의 짓으로 의심해 눈만 마주쳐도 그 자리에서 목을 칠 정도로 폭군이 되어갔죠. 서부 원정에서 겨우 살아서 돌아온 라크다나는 폭군이 된 레오릭 왕의 모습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고 자신의 손으로 레오릭 왕을 시해하기에 이릅니다. 이때 레오릭 왕은 라크다난과 그의 기사들에게 영원히 죽지 못하는 어둠의 저주를 내렸고, 저주에 휩싸인 자들은 지옥 밑바닥을 떠돌기 시작했습니다. 레오릭 왕이 죽고 트리스트럼에는 기괴한 현상들이 발생합니다. 마을의 가축들이 원인 모를 이유로 토막나 있다던가, 남자들이 갑자기 행방불명이 된다던가, 자카룸 대성당에서 끔찍한 비명소리가 들리며 괴물이 목격된다던가 하는 식의 현상들이었죠. 공포에 휩싸인 트리스트럼의 주민들은 대부분 마을을 떠났고, 번영하던 트리스트럼은 몇몇 주민들만이 남은 텅 빈 마을이 되어 폐허로 변해갔습니다. 그러나 얼마 후 행방불명된 것으로 여겨졌던 대주교 라자루스가 나타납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그는 한 가지 말만 반복하죠.
대성당 아래에 알브레히트 왕자가 있다. 그를 구하러 가자.
이 말을 들은 마을 사람들은 평소 평판이 좋았던 라자루스의 말을 믿고 민병대를 조직해서 함께 대성당 지하로 내려갑니다. 하지만 대성당 지하에는 도살자를 비롯한 악마들이 기다리고 있었고, 라자루스는 홀로 악마들이 가득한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을 대성당으로 이끈 라자루스가 사라지자 도살자를 비롯한 악마들은 마을 사람들을 무참히 살육하기 시작합니다.